됐지. <laughs> 안녕하세요. 어, 샛별 김동규 목사입니다. 에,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에, 칠월 달도 마지막 가는 날이고, 에, 제가 요한계시록을 강해합니다. 에, 오늘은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읽어드리고, 어, 반드시 성취될 예수님 재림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확실한 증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눈으로 볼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삼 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 우리가 이제 별세하면은 예수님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서 그 종들에게 그 천사를 보내서 아버지 하나님 나라 상속받으러 갈 때가 가까웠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예, 오늘은 예, 요한계시록 강해 예, 그, 제, 제 다섯 번째 시간인데, 예, 제가 네 번째 시간을 잠깐 요약하겠습니다. 지난번 거를 잠깐 간단하게 요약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백삼십 년 동안 에집트의 바로왕 밑에서 노예로 종노릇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모세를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서 어, 노예와 어, 종, 어, 노예에서 해방시켜서 어, 홍해를 건너 시내산까지 인도하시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에서 어, 시내산 언약을 체결합니다. 이건 뭘 의미하면 눈으로 볼 수 없는 어, 그 마귀, 사탄, 귀신에게 우리가 종노릇 하던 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령을 보내서 귀신을 쫓아내고 마귀를 이기고 사탄을 이기서 아버지 해방돼서 마귀, 사탄, 귀신으로부터 해방되어 아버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이와 같은 눈에, 눈으로 볼 수 없는 형이상학적인 것을 역사적으로 지금으로부터 약 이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고 사백삼십 년 만에 또 시내산 언약을 세워서 이제 그, 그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기 그러니까 이십 장에서 이십사 장까지 어, 시내산 언약의 내용을 자세하게 기록했어요. 십계명 등. 그래 했는데 에, 시내산 언약을 자손 대대로 읽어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어, 모세가 죽을 때에 사십 년 만에 에, 시내산 언약을 받은 지 약 사십 년 만에 에, 모세가 늙어서 이 세상 별세할 때 모세의 유언으로 남긴 것이 에, 그냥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육 장을 읽어보시면은 어, 시내산 언약을 자손 대대로 읽어주라는 거예요. 앉았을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그 말씀을 강론하고 그걸 어, 써서 어, 벽에 붙이고 또 문설주에도 붙이고 또 사람 미간에도 붙이고 또 소, 어, 손목에도 매어 기호를 삼고 그래가지고 자손 대대로 이, 그걸 잊어버리지 않게 하나님의 언약을 어, 잊어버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제독 읽어주고 읽어주고 읽어줘서 이스라엘 민족이 자손 대대로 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아라, 어, 구원을 받아라, 그런 얘기인데, 그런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이스라엘 민족이 그걸 하나도 읽어주질 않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어, 주전 약 천사백 년경 모세가 유언한 그, 그 시내산 언약을 읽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에, 주전 오백팔십육 년 열왕기하 이십오 장의 기록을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이 시내산 언약을 자손들에게 계속하여 읽어주고 제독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여호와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서 유다왕 시드기야의 목전에서 유다왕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죽이고 칼로 어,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까지 끌고 간 것이 역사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이십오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읽어보면 자세하게 기록됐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악인의 재림이 역사적으로 증거되게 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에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악인은 이와 같이 하나님이 어, 바벨론 왕 같은 그런 믿지 않는 불신자들도 하나님의 종으로 세워서 어, 유다왕 시드기야를 그 아들들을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그래서 옥에서 죽으면은 그렇게 주님은 죽는 즉시 재림하신다 그 말이에요. 주님의 재림은 이와 같이 역사적으로 근거를 남겼어요. 구약 성경에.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전 약 육백 년경 예레미야 선지자를 유다 시드기야 왕에게 보냈습니다. 여러 차례 보냈죠. 이사야도 보내고 예레미야 선지자 예레미야는 옥에 갇혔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을 예언하니까 듣기 싫다고 옥에 가뒀어요. 그랬더니까 예레미야 선지자는 옥에서 서기관 바룩을 불렀어요. 옥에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면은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렇게 하면 서기관 바룩이 먹으로 이렇게 써서 두루마리 책을 만들어요. 그래 기록했더니까 그걸 갖다가 이제 기록한 것을 고관들에게 이렇게 읽어줬어요. 고관들을 말하면 오늘날 우리 국무위원들이죠. 예, 읽어줬더니까 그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와, 바벨론 왕이 쳐들어와서 다 죽인다는 얘기야. 빨리 항복하면 살려준다는 얘기인데, 그 왕에게 그걸 고했더니 시드기야 왕이 그걸 듣고 어, 그 두루마리를 읽으니까 시드기야 왕이 그걸 칼로 쭉쭉 빼가지고 화롯불에다가 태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주 화를 많이 냈어요. 그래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리고 다 불살르고 다 죽여버리고 그, 그 칼로 여호와의 말씀을 찢어서 화롯불에 넣은 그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죽이고 다 죽이고 그 두 눈을 빼가지고 끌고 갔다. 바벨론까지, 이스라엘에서 그 바벨론까지 엄청나게 먼 길을 쇠사슬로 묶어서 끌고 갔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이와 같이 재림한다 그 말이에요. 어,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이거는. 아, 그러는데 이와 같이 모세의 유언, 시내산 언약을 읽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에, 주전 칠백이십일 년 북쪽 이스라엘은 열지파, 북쪽 이스라엘 열지파는 앗수르 왕이 쳐들어와 가지고 다 멸망시켰어요. 남자들은 다 노예로 끌고 다 팔아먹고, 여자들은 뭐 장녀로 뭐 그냥 다. 이와 같이 하나님이 재림한다는 것이 역사적인 증거예요. 재림은 내 목숨이 끝나는 순간 주님이 지옥 사자를 보내든 또 천사를 보내든 그래 보낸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재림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 안 들으면은 이와 같이 악한 왕들을 보내가지고 악한 자를 죽인다 그 말이에요. 어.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오 장에 그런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아버지의 성령으로 그 천사들을 보냈더니 그 천사를 보내는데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어? 갚아준다는 거예요. 각 사람, 각각. 예. 그래서 악한 일을 하면 악한 사람을 보내고, 어, 꿈을 꿔가지고 꿈 얘기 듣고 하면은 꿈 꾸는 자들대로 하면은 나중에 꿈에도 악한 자들이 와가지고 그 불러간다는 거예요. 예. 환상을 보고 환상대로만 자꾸 하는 사람은 그 죽을 때 환상을 보고 지옥으로 끌고 간다는 거예요. 이게 꿈꾸고 환상 보고 예언하고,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고, 어? 젊은이들은 환상 보고 늙은이들은 꿈꾸고 자녀들은 예언하고, 그렇게로 하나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데 그 말씀을 버리고 엉뚱한 데 빠지면은 평생 그렇게 하다가 죽을 때는 그와 같이 죽는다 그 말이에요. 꿈으로 시험한다 그 말이에요, 마귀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역사적으로 어, 옛날에는 요, 요셉 때는 꿈꾸는 자들에게 그렇게 했지만 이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셔가지고 말씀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람들이 깨닫지 못했다 그 말이에요. 음. 자, 그래서 아주 중요한 것은 어? 요한복음 팔 장 이십오 절 그들이 말하되, 유대인들이 예수의 설교를 듣고 말합니다. 네가 누구냐? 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처음부터 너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이게 구약시대 비씨 이천 년경 너희 조상 아브라함에게, 이삭, 야곱에게, 또 솔로몬에게, 다윗에게, 솔로몬에게, 예레미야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들에게 말하, 말하여 온 자가 곧 예수다 그 말이에요. 그분이 성령으로 잉태돼서 사람으로 왔다. 예수는 백 퍼센트 사람이고 백 퍼센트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어? 그러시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했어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나와 아버지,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laughs> 유대인들이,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그냥 신성모독한다고 어, 화가 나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 죽였단 말이요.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예수 그리스도는 구약시대의 여호와 하나님 다 하나다 그 말이. 다 그분이 그분, 성부 성자 성령 하나이신 하나님이다 그 말입니다. 어. 자, 그래서 구약에 기록된 여호와 하나님이 성령으로 잉태하여 여자에게 태어나시고 백 퍼센트 사람이 돼서 예수님께서 태어나기 이전에 창조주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의 언약 그리고 시내산 언약 그의 천사를 보내어 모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곧 예수 그리스도다 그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어떻게 재림하느냐. 사도들이 보면요, 사도 바울이 예수를 전하다가 옥에 갇혔어. 또 예수를 전하다가 이제 총독에게 이제 이렇게 총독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줬어요. 사도행전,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서 내세울 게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도를 따라 조상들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의 글에 기록된 것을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아멘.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 절로 십오 절까지 읽었어요. 십오 절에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자, 의인도 부활되고 악인도 부활되는데 의인들에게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는 자들에게는 좋은 천사를 보냅니다. 그러나 악인들에게는 천사를 보내는 것이 아니고 힘센 천사가 하늘에서 쇠사슬을 가지고 내려와서 그 목을 쇠사슬로 매가지고 잡아 끄니까 곧 마귀요 사단이요, 옛뱀 마귀요 사단이요, 옛뱀이라 그 말이야. 용을 잡으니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그 말이야. 지옥에다가 무저갱에다 일천 년 동안 가다 가두어 놓고 그러다 천년이 참에 그를 들려놓으니까 예수 믿는 사람 죽이려고 덤벼든다 이 말이야. 그래야지 누가 잘 믿는지 안 믿는지 <laughs> 죽여봐야 죽을 때 예수를 배반하지 말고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요. 그러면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죽도록 충성하라. 죽으면서도 예수를 전하다 죽으라 이거요. 어? 목에 칼 들어오면 아이고 나 예수 모른다고 베드로가 세 번씩이나 부인했는데 계집종이 앞에서 세 번 성령을 받으면은 죽어도 좋아. 어, 죽어도 좋아. 너무 좋으니까 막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인데 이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한 번 죽어야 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다가 죽임을 당하면 그보다 더 큰 복은 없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환난이나 핍박이나 적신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칼로 내 목을 잘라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 영혼을 건지시는 그 사랑은 끊을 수 없으리라. 로마서 팔 장 마지막 절입니다. 아, 이제 내가 나이 팔십 하나인데 이제 몇 년 더 살지 모르는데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인데 예수를 전하다가 죽으면 그보다 더 큰 복은 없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요한계시록 강해 제 다섯 번째 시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